구월 중순인데도 모기가 곳곳에서 기승입니다. 긴 더위 여파라는 분석인데요. 모기 매개 감염병 위험도 여전한 만큼 물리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. 보도에 이유진 기자입니다.
청주 도심의 한 공원입니다. 산책로와 나무 밑동, 물이 고인 웅덩이를 꼼꼼하게 소독합니다. 모기 민원이 계속되자 자치단체는 유동인구가 많은 곳 위주로 매일 방역하고 있습니다.
구월 넘어서서 자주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특히 공원이나 시장 골목 같은 데를 집중적으로 방역을 하고 있습니다.
모기 입이 비뚤어진다는 절기상 처서가 한 달 가까이 지났지만 모기가 계속 기승입니다.
금방 부어오르고 긁으면은 막 퍼지고 조그만 틈만 있으면 모기 막 날아 들어와.
충북에선 모기 채집 지점인 청주시 오송읍의 특정 소 사육시설에서 이달 첫째 주 하루 평균 사백십구 마리가 확인됐습니다. 지난 두 달 동안과 비교하면 이십일 퍼센트 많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과 지난해 구월 첫째 주에는 모기가 각각 천이백여 마리, 천구십여 마리씩 발견됐습니다. 지난해 시월 셋째 주에는 일 년 전보다 여섯 배 많은 이백사십팔 마리가 나와 초여름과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. 이상고온 여파로 무더위가 길어져 가을까지 모기가 번식하고 활동도 왕성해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. 실제로 지난해 구월 폭염 일수는 오 점 사일로 천구백칠십삼 년 기상관측 이래 가장 많았습니다.
모기는 기온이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사이의 고온다습한 환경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고인 빗물과 같은 작은 물 웅덩이에서도 쉽게 번식합니다.
감염병 매개 모기도 늘면서 질병관리청은 지난달 일본뇌염 경보와 말라리아 경보를 발령했습니다. 보건당국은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외출 시 모기 기피제 사용과 밝은 색의 긴 옷 착용, 방충망 정비 등을 강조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유진입니다.